안녕하세요. 자두한쌤입니다. 에, 오늘은 예, 보세요. 이 농막 안에 가제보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농막 안에다가 꼭 텐트 같죠. 뭐 이름은 가제보라고 하네요. 아, 한번 보시면은 삼백 곱하기 아 삼천 곱하기 삼천 곱하기 이천오백, 폭이 폭이 삼천, 삼 미터, 삼 미터, 높이 이 점 오 미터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름을 가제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모기장입니다. 모기장을 이렇게 한 바퀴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 가제보 메쉬망이라고 그러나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를 설치해 놓으니까 기존에 있는 모기장보다 훨씬 여유롭고요. 시원합니다. 그 다음에 그 매트를 깔았을 때에 어, 전기 담요를 쓰면은 어, 열이 나기 때문에 위에서 물방울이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해 놓으면은 어, 물방울이 이불에 떨어질 염려도 없, 없겠죠. 자, 모기장입니다. 보세요. 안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정입니다. 천정이고요. 자, 옆에 가로대가 이렇게 좁은 모기장에서 이렇게 생활하다가 이걸 깔아 놓으니까 엄청 넓습니다. <laughs> 편하고 좋습니다. 자, 모기장 보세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가제보를 설치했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자두한쌤이었습니다.